감동적인 대결 예고. 현재 킹 오브 킹즈 참가자들 고수호, 양지원, 진해송, 이녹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킹 오브 킹즈는 한국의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그 출연자들이 펼치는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든다. 이 프로그램에 출전하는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모든 감정과 열정을 무대 위에서 쏟아내며 매 순간마다 그들의 역량을 발휘하고 있다. 오늘날 킹 오브 킹즈에서 활약하고 있는 고수호, 양지원, 진해송, 이녹은 각기 다른 매력과 개성을 지닌 아티스트들로 그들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각기 다른 감정을 선사하며 관객과 깊은 감정적 교감을 형성한다. 이 네 명의 아티스트는 모두가 킹 오브 킹즈라는 무대 위에서 고유의 매력을 뽐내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가수가 아닌 관객과의 감동적인 대결을 통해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나고 있다. 이 글에서는 고수호, 양지원, 진해송, 이녹 각각의 음악적 특성과 그들이 무대에서 펼칠 수 있는 감동적인 대결의 가능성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하고 그들이 만들어 갈 미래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예측해보고자 한다. 고수호, 감성의 대가, 깊이 있는 예술가. 고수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성적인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가 아닌 한편의 시처럼 관객의 감정선을 자극한다. 고수호의 노래는 멜로디와 가사 그 자체만으로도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그가 노래할 때마다 각기 다른 감정을 발산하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의 노래 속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정교하게 담아내는 매개체로 작용한다. 그가 부른 한 음절, 한 구절은 마치 고백처럼 다가와 관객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긴다. 그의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예술적인 가치가 있다. 무대 위에서 고수호는 신경을 쓴 동작과 진지한 눈빛으로 곡의 분위기와 가사의 감정을 정확히 전달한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며 사람들에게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경험을 제공한다. 고수호는 그 누구보다도 깊은 감성과 음악적 역량을 통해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는 기억을 만들어 가고 있다. 고수호의 음악에서 가장 돋보이는 점은 그의 감정 표현이 결코 과하지 않다는 것이다. 고수호는 절제된 감정 표현을 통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더욱 깊게 와닿게 만든다.
무대에서의 고수호는 말 그대로 감정의 교사라고 할 수 있으며 그가 표현하는 감정은 진실되고 자연스럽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과의 신뢰를 쌓게 만들고 그들 사이에서 고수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을 노래하는 예술가로서 인정받고 있다. 양지원, 에너지 넘치는 보컬과 폭발적인 열정. 양지원은 그 어떤 무대에서도 화려한 에너지와 다채로운 감정을 표출하는 아티스트이다. 그녀의 보컬은 강렬하고도 섬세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양지원의 음악은 언제나 폭풍처럼 강렬하게 다가오지만 그 안에는 세심한 감정선이 숨어있다. 그녀는 보컬의 힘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강력하게 전달하며 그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관객들을 압도한다. 양지원의 무대는 언제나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녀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으며 언제나 관객들을 위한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낸다. 양지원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그 에너지는 곧 관객들에게 전달되어 무대 위에서 대단한 화합을 이루어낸다. 양지원은 노래와 춤을 통해 무대를 빛내며 그 속에서 자신의 개성을 뚜렷하게 보여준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야말로 무대를 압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양지원의 노래는 그 자체로 강렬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녀의 공연을 보는 것만으로도 관객들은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된다. 그녀의 보컬은 마치 폭풍처럼 강렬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섬세한 감정들은 관객들로 하여금 자신을 투영하게 만든다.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관객들과의 감정적인 교감을 통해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한다. 양지원은 또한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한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카리스마 넘치는 존재감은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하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에너지를 팬들과 교감하며 끌어올리며 그 속에서 자신만의 예술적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낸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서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며 그 안에서 새로운 감동을 찾게 만든다. 진해송, 절제된 카리스마와 매력적인 퍼포먼스. 진해송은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이다. 진해송의 음악은 그 자체로 매력적이며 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긴장감을 불어넣는 독특한 분위기를 형성한다. 그의 퍼포먼스는 그가 표현하는 감정이 절제된 방식으로 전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 감동이 더욱 커진다.
팬들은 진해송의 무대에서 그가 표현하는 감정의 깊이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으며 그의 음악은 마치 숨겨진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한 인상을 준다. 진해송의 음악은 깊은 서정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든다. 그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절제하며 그가 선보이는 퍼포먼스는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감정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무대에서의 그 순간을 기억하게 만든다. 진해송의 음악은 강렬한 인상뿐만 아니라 듣는 이들이 겪고 있는 감정의 여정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의 절제된 감정 표현은 그의 매력 중 하나로 팬들은 그가 어떤 감정을 표현할지 항상 궁금해하며 그의 무대를 기다린다. 진해송의 무대는 언제나 긴장감과 함께 그가 전하려는 메시지를 따라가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무대는 그만큼 감정의 깊이가 느껴지며 이를 통해 진해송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 더욱 빛난다. 이녹, 혁신과 전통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이녹은 전통적인 음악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한 혁신적인 아티스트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녹의 음악은 단순히 전통적인 음악을 넘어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깊이 있는 전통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비트와 혁신적인 사운드를 결합하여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이룬다. 이녹은 그가 부르는 곡에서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융합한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특별하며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혁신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 이녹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해석된 음악을 선보인다. 그의 음악은 전통을 사랑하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은 그야말로 창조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이녹의 무대는 언제나 신선하고 혁신적이다. 그는 전통적인 장르와 현대적인 트렌드를 결합하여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창출한다. 이녹의 음악은 깊이 있고 정통성이 있으면서도 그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스타일은 현대적인 감각을 요구하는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